선배, 내가 학교 사람들한테 다 물어봤는데 에스디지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어요. 저 다음 주 발표인데 어떡해요?
에스디지? 국제사회가 경제, 사회, 환경 전 분야에서 지속가능한 발전을 하기 위해 만든 목표야. 인류 공동 문제를 함께 해결하기 위해 이천삼십 년까지 해내고자 약속한 전 세계인의 조별 과제라고 할 수 있지.
사인 조별 과제도 힘든데 전 세계라니 지구 곳곳에 해결해야 되는 어려움이 많잖아요.
맞아. 그래서 돈도 엄청 많이 들어. 그 돈을 어떻게 마련하고 최대한 효과를 낼지가 관건이야.
그럼 여러 나라의 ODA 외에 여러 재원들이 필요하겠네요.
그렇지. 지속가능 발전 재원을 위한 정책을 확대하여 공공재원뿐 아니라 혁신적 재원, 해외 송금, 민간 재원 등을 늘리려고 노력하고 있어. 덕분에 돈이 흐를 수 있는 길이 넓어진 거야.
그럼 돈 많이 모아서 인도적 지원만 팍팍팍 늘리면 목표 달성하고 조별 과제 끝!
에헤이, 그건 옛날 방식이야. 만성적인 문제 환경을 개선해야지. 그래서 요즘은 인도적 지원, 개발, 평화를 하나로 보고 이 세 분야의 다양한 주체들이 활동 방식과 재원을 잘 연계해서 공동의 성과를 내고 있지. 그리고 현지 주도형 지원을 통해 개발과의 연계성을 강화해서 인도적 지원의 효과성을 높이고 있어.
엄청 체계적인데요. 그런 좋은 일에 우리나라가 빠질 리 없겠죠?
당연하지. 우리나라는 특히 개발 효과성 논의를 주도하고 있어. 이천십일 년 부산에서 열린 세계개발원조 총회를 시작으로 지속적인 포럼을 통해 국제사회가 개발 협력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지.
국제사회의 지속가능한 협력과 혁신적인 개발 재원 마련이 중요하군요. 와, 이번 발표 완전 에이 플러스 각이네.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